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수원에 위치한 삼일공고 교장을 맡고 있는 김동수입니다. 세계는 지금 어느 때보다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교육도 마찬가지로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기술의 발전 속도를 교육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수업이 장기화되면서 온라인 학습의 효율성 증대와 디지털 교육의 혁신이 필요한 때라고 또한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학생들을 교육하고 있는 교사들이 신산업 분야에 대한 전문 지식이 많이 부족하여 학생들을 교육하는 데 어려움이 많습니다. 학생들이 교육받고 있는 교실 또한 칠판과 책상, 의자들로만 이루어진 전통적인 교육 환경, 강의식 교육만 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일공고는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다양한 컨설팅을 통해 학생들에게 더 나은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신산업 교육은 산업 현장의 니즈를 충분히 반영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산업 분야에 대한 기술을 교사들이 충분히 교육을 받고 이를 다시 학생들에게 교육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준다면 학생들이 사회에 진출하였을 때 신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도록 교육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엠에스아이 쇼케이스 인큐베이터 프로그램을 통해 학교 내 교육 혁신을 이룰 것이며 학교장과 학교 구성원 모두 노력하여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 아, 교육기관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